저는 인생이 한 번의 스카이다이빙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스카이다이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하고 올바른 곳에 착지하는 것이죠. 꿈은 낙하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착지를 하기 위해서는 낙하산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어렸을 때 꿈이 의사였습니다. 하지만 의사가 미래에 없어질 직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낙하산을 펼치지 못하게 된 저는 갑자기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의료 분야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의사뿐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관심 분야 내에서 도전할 수 있는 다양한 직업들에 대해 알아보던 도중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일인 의약품과 기술을 개발하는 일을 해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직업이 있는지 찾아보았더니 biomedic이라는 직업이 이미 해외에서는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Biomedical engineer란 생명공학 기술을 이용해 여러 분야의 발전을 돕는 의학 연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의약품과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의사보다 더욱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여 biomedical engineer를 향해 낙하산을 펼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직은 모두에게 생소한 직업이며 의사라는 직업이 계속 인기 있을 수도 있지만 의사가 치료할 수 없는 병도 고칠 수 있게 해주는 biomedic이라는 직업이 훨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낙하산을 펼칠 준비가 되셨나요? 물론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도중 뜻하지 않게 거센 바람과 비를 만날 수도 있고 올바른 방향으로 항상 낙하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낙하산을 믿고 방향을 조금씩 잘 조절한다면 언젠가 안전하고 올바른 곳으로 낙하하리라 확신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노력하여 최선을 다해 꿈을 이루어보는 것이 어떨까요?